Hola, ¿qué tal 코미꼬입니다. 전 스페인어를 이것저것 하는 할래 있죠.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이 아자르에서 온라인 팬미팅을 또 준비해줬습니다. 자, 군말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vamos. 야, 왔다 왔다. 외출복이에요? 클럽 가시는 건가요?
잠옷 겸 외출복.
잠옷 외출고 그렇지. 좀 제정신이 바뀌신 분이고요.
네.
대답이 늦는 거 보니까 본인도 이제 오락가락 하시는 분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구독자가 됐어요?
멋지잖아요. 또 저희 비공식 카페 있는데 네.
비공식 카페가 있어요? 예, 예.
주셔서 매니저로 있어요.
아, 진짜로요? 그 정도라고요? 언제부터 구독했는데요?
뭐 3년 됐을걸요?
그럼 미성년자 때부터 봤네.
네.
아, 그러면 좀 친구들에게서 좀, 아, 넌 좀 특이한 애다라는 평을 받는 사람이에요, 본인은?
그럴걸요? 스페인어 공부하거든요.
¿Hablas español?
아프고?
Muy bien.
아프고?
Vas a viajar a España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에요?
Hola.
Hola, ¿qué tal? ¿Cómo estás?
Español.
Muy bien. Buena pareja.
Buena pareja.
Ajá.
<laughs> No.
Ah, no. Buenos esposos.
Buenos esposos. <laughs> What the fuck? Chiva.
다 이제 Colombian, Mexican 이런 애들이라서.
저한테 배운 걸로 뭐 이렇게 룸미들한테 해본 거 있어요?
Puta madre.
요 친구 같은 경우는요, 제가 약 1년 반 전쯤에 요 책을 썼는데, 요거를 이제 사준 친구들에게 이벤트를 했어요. 뭐 어떤 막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4명인가가 당첨이 됐어요. 근데 경쟁률이 그래도 은근히 있었지. 그래서 한 100분의 1을 정도 확률 당첨돼서 제가 밥을 사주는 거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연이 돼가지고 <laughs> 아주 이제 우리가 또 가까운 사이가 됐습니다.
음.
이게. 그 연을 좀 간략하게 좀만 설명해 줄 수 있나요?
어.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남자 소개시켜 준다 하셔 가지고 소개를 받아서 이제 잘 만났었습니다. 음.
아, 만났었습니다. 그렇죠. 과거 완료형이네요.
만났었습니다. 네.
또 좀만 가자면은 이제 저의 배우자를 소개시켜 준 게 또 이제 이 친구의 ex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크로스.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나요? 이제 같이 노는 사이가 됐죠, 이제. 아, 그러면 이제 제가 뭐 궁금한 게 이제 좀 있는데, 그 1년 반년 전 영상을 보면은 이제 본인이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다고 했는데, 그때는 그 실물을 못 보죠.
소유요?
예, 예. 뭐 요런 거 비슷한 거 이제.
아,
한번 잠깐만 실물 좀 보여줄 수 있는지, 어떠한 것들을 이제 소유하고 있는지.
오케이, 오케이.
갔다 오세요. 아, 좀만 손으로 살짝 가리면서 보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아자르 측에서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됐습니다. 아, 그 보니까 확실히 그 아래 그 밑부분이 그 흡착하는 부분이 있네요.
아, 그렇죠.
흡착하는
써보진 않았지만. <laughs>
부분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 반대쪽 화면 보니까 누가 봐도 건장한 이제 외국인 남성이네요. 보자. 자나깨나 그 생각뿐인 육도남이다. 아니요, 대륙의 기운을 받아 높게 대솟은 우직함으로 이길 수 없는 꽉 찬 체감을 함께할 수 있다. 건장한 거를 좋아하는 분이에요. 그럼 본인은 이제 뭐 연애 생활 하고 있나요?
아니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수고하시고요. 여기 본인 인스타 여기 내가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인 인스타에서 뭐 여전히 뭐 한국인에게는 관심이 있나요?
감사합니다.
굳이 뭐 건장한 백인이 아니더라도.
네. 아니, 필요 없어요, 저.
필요 없어요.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필요 없어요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예.
안녕.
여기 고추 보여주면 안 됩니다. 고추나 뭐 어떤 뭐 여성분 같은 뭐 상체 이런 거 나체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. 그분.
<laughs>
야, 아니 뭐예요? 무인도예요? 아니 너무 웃긴 게 얼굴은 완전 상남자인데 피부가 너무 고와서 웃기다. <laughs> 이게.
뭐다.
<laughs> 그러니까 아랫도리는 입고 있는 거고요 지금.
보니타. 아, 그럼요.
아, 뭐 샤워하고 아니 보여줄 필요 없어요.
있습니다.
보여줄 필요 아니. 저기요.
네.
어제 제가 리스벳을 만났습니다. 근데 이 친구가 너무 농담을 심하게 한다는 거지. 그러면서 막 메시지도 보내는데 그 메시지 어떻게 보냈어요? 한번 해봐요 지금 여기서.
아, 걔가 이제 낫겠다, 치치? 이거는 너의 가슴은 어때?
<laughs> 어?
이렇게 안부를 묻었죠? 그래서 내가 아, 내 가슴은 폭포수가 흘러 막 그랬어요.
좋아요. 제가 가장 바라는 인재상입니다. 어우, 안녕하세요.
올라!
코끼리. 아, 저도 코끼리 여기 있어요. 예.
아, 질 수 없죠.
같은 코끼리네요. 코끼리 코가 이렇게 딱 위로 서 있네요. 야, 확실히 꼬독자다. 흔치 않은 역구독자님, 예. 왜 구독하셨어요, 저?
저 스페인어 공부하다가 알게 됐어요.
예. Hablas bien español entonces? 자, 보셨죠, 여러분들? 아, 역구독자들의 흔한 변명. 구독자 왜 구독했어요? 스페인어 공부하려고요. Hablas español? 아, 그렇죠. 아, 당당해지셔도 돼요. 예, 이제 역구독자들이 이제는 그래도 한 2% 이상대로 올라왔기 때문에. 뭐 하고 계셨어요? 잠옷이에요, 지금?
네, 자려고 보다가 얘기해보고 싶어서 깔았어요.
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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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그 뭐, 자취예요?
아니요?
아! 끊을게요.
아,
이거 뻔한 패턴 한번 해봤어요.
결혼했어요.
그, 어디 계세요?
아, 출장 가서 없어요.
아, 다행히. 나 깜짝 놀랐네. 나는 옆에서 이렇게, 야, 남편이 없는데 그 코끼리 인형을 꼭 껴안고 있는 모습이 뭐 오묘하네요. 예, 오묘해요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입니다.
그럼 이제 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랄게요. 예.
저 근데 안 될 줄 알고 화장 다 지우고 안 씻었는데.
아, 괜찮아요. 그냥 지금 이렇게 이 느낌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.
아, 진짜요? 아이고.
대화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. 방금 어깨 보였어. 뭔가 야했어.
아, 실수, 실수, 실수.
어쩌다가 이제 꼬독자가 되셨나요?
말하는 게 제 취향입니다.
말하는 게, 감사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?
<laughs>
감사합니다. 좀 드립 같은 거를 평소에 좋아하세요?
아, 완전 환장하죠. 그냥 오빠가 하는 말이면 이제 다 재밌어서.
아, 환장. 환장한다고?
<laughs>
여자분들은 이제 어떤 그런 외모를 실제로 진짜 많이 안 보나요? 어떤 그런 어떤 유머러스함이 더 중요한가요? 외모냐, 유머러스함이냐?
저는요, 얼굴이요. 개그는 제가 치면 되고.
여기 생겼다. 어디 보자. 오, 뭐야? 오! 여기 이 녀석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귀엽네요. 눈 깜빡깜빡거리는 게. 안녕! 야, 뭐야? 남자니까 텐션이 안 올라가, 지금. 아까 저녁에 먹은 바풀.
있어요.
반대쪽. 아우, 아우, 아, 여잔 줄 알았네.
형 미안, 또 고추야.
아, 혹시 지금 군인? 아이, 씨발. 그러면 여자친구는 있고.